디도서는 그레데라는 섬에서 사역했던 디도에게 바울이 보낸 개인적인 서신이었습니다. 그 서신이 바로 디도서가 된 것이죠. 우리가 보통 믿음으로 된 바울의 아들이다, 바울이 신뢰하고 바울이 아들 삼을 만큼 사랑했던 한 사람을 떠올린다면 누구를 떠올릴 수 있습니까? 아마 디모데를 떠올리실 거예요. 디모데. 이 디모데전서 1장 2절을 보시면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디모데를 참 바울이 신뢰하였고 참 사랑하였고 참 의지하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러한 구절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디도에게도 디모데에게 쓴 같은 표현이 나타나 있습니다. 4절을 보시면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한다. 자, 이 디모데를 아들 삼았고 그리고 디도에게도 네가 나의 아들이다 이렇게 편지하는 바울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무엇을 깨달을 수 있습니까? 아, 바울에게는 아들이 두 명이 있구나. 디모데, 디도, 성이 디시구나. 디모데가 형이고 디도가 동생일까? 뭐 이런 거 깨닫는 거 말고 하나님 나라에서의 후사는, 하나님 나라에서의 자녀는 무엇으로 되는가? 바로 믿음으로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먼저 깨달으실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아멘.
디모데는 무엇으로 아들이 되었습니까? 믿음 안에서 참 아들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디도는 무엇으로 아들이 되었습니까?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는 누구의 아들이 되셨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참 아들이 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믿음을 따라 하나님의 약속의 후사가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서로 돌아보시면서 아들이시군요 인사하십니다.
아들이시군요.
하나님 나라의 후사들인 참 아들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참 아들된 우리들은 정말 너무나도 귀한 존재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예배를 통해서 이 믿음이 견고하여짐으로 말미암아 천국을 유업으로 받는 더욱 믿음의 견고한 자리에 우리 모두가 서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바울은 이렇듯 아들같이 아끼고 사랑하는 그 디도를 어디에 남겨놓았습니까? 여기 5절 보니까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믿음 안에서, 같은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너무 사랑하고 너무 아끼고 너무 신뢰하는 그 디도를 어디에다 놔뒀어요? 그레데에 남겨뒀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말 아들인 그 디도를 내가 만약에 내 아들을 어느 곳에 홀로 둔다라면 그곳은 어떤 곳이겠습니까? 그레데는 어떤 곳이었겠어요? 아마 좋은 곳이었겠죠. 편안한 곳이었겠죠. 뭔가 안정된 곳이었을 것입니다. 제가 만약에 제 아들 호수를 어느 지역에 홀로 남겨두어야 된다라면 아마 그 지역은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고 어떠한 위협도 없고 평안한 곳을 선택해서 제 아들을 아마 둘 거예요. 자녀가 있으신 분들 혹은 손자가 있으신 분들 다 공감하실 내용일 줄 믿습니다. 아들을 남겨놓은 곳이니까 그레데란 곳은 얼마나 좋은 곳이었겠어요. 그렇죠? 그런데 그레데란 곳은 어떤 곳인지 우리가 살펴봅니다. 12절 보시면 12절 다 같이 읽어보십니다. 시작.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아멘. 그레데가 어떤 곳이었어요? 믿음 안에서, 같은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그 디도를 홀로 남겨두었던 그 그레데는 좋은 곳이었습니까? 평안한 곳이었을까요? 안락한 곳이었습니까? 그것과는 전혀 거리가 먼 거짓말쟁이들이 가득한 곳, 악한 짐승과 같이 사나운 자들이 우글거렸던 곳, 늘 자기 자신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게으름뱅이들이 가득했던 그곳이 바로 그레데였다라는 거예요. 세상에 어떤 아버지가 자기 아들을 거짓말쟁이 소굴에 홀로 남겨두고 떠나는 아버지가 어디 있습니까? 악한 짐승과 게으름뱅이들이 가득한 그곳이 바로 그레데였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아들 디도를 좀 좋은 곳에 보냈으면 안 됐을까요? 좋은 곳이 없어서 못 보냈을까요? 예를 들면 베레아 같은 곳 있잖아요. 사도행전 17장 1절을 보시면 베레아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17장 11절을 보시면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 베레아 얼마나 좋아요. 아마 오늘날 교회 개척하세요 하면은 자, 그레데가 있고 베레아가 있습니다. 어느 곳에 교회 개척하실래요 하면 아마 열이면 열, 백이면 백 그레데가 아닌 베레아에 개척할 거예요. 제가 제 아들 호수를 그레데에 보내겠는가 베레아에 보내겠는가 선택하라 하면 저는 10번이면 10번 아마 베레아로 내 아들을 보낼 거예요. 그런데 왜 이렇게 베레아 같이 편안하고 호의적이고 안전한 곳을 놔두고 사도 바울은 믿음 안에서 참 아들 된 너무나도 사랑하는 그 디도를 그렇게 열악하고 위험한 그레데에 남겨두었을까? 그 이유는 바로 5절을 보시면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의 장로들을 어떻게 해요? 세우게 하려 함이니.
네.
세우게 하려 함이다. 이것이 바로 사도 바울이 디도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우는 일을 하게 하려. 누구를 세워요? 거짓말쟁이들을 세우고 악한 짐승과도 같은 그 사람들을 세우고 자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들을 세우기 위해 무엇으로 세웁니까? 거짓말쟁이를 진리의 말씀으로 세우고 악한 짐승과 같은 그들을 하나님의 지각 있는 자녀로 세우고 자기 배만 하는 게으름뱅이 같은 그들을 이제 하나님 나라의 일꾼된 군사로 세우기 위해서 디도를 그곳에 남겨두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장로를 찾아서 감독을 찾아서 세움으로 말미암아 그들 속에 믿음을 세우고 그들 속에 말씀을 세우고 그 그레데라는 사람들이 버려놓은 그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기를 위해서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을 그곳에 남겨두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바울과 디도의 말씀이 오늘 우리들에게 있어서 부딪힘이 되어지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들에게 모범이 되어지고 우리들에게 도전이 되어지고 우리들이 이 말씀을 붙잡고 간구할 수 있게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린다라는 거예요.
아멘.
내 안락과 내 육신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부르짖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 원하시는 그곳에 세워질 수 있기를 위해서 나를 통하여, 우리 교회를 통하여, 우리 자녀들을 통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을 위해서 바울과 같이 디도와 같이 기도하실 수 있는, 간구하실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그러니까 바울의 모습은 지금 누구를 닮았어요? 사랑하는 아들 디도를 그 악하고 게으르고 정말 형편없는 그레데라는 곳에 남겨두었던 바울의 모습은 누구를 닮았습니까? 사랑하는 독생자 아들을, 죄 많은 세상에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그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을 지금 바울이 닮았다는 거예요. 디도의 모습은 또 누구를 닮은 거겠어요? 그렇다면 아마 제가 <laughs> 아까 유초등부 예배 때 자, 목사님이, 김혜희 목사님이 자, 나보고 그레데로 가라 하면 목사님이 갈 수 있을까? 물어봤더니 애들이 뭐라는 줄 아세요? 아니요. 맞아요. 저 못 가요. 저보고 만약에 그레데로 가라 그러면 못 갈 거예요. 가라고는 할 수 있겠죠. 시킬 수는 있을 거예요. 그러나 제가 안 가면 그만입니다. 그런데 디도는 어땠어요? 너 그레데에 남아라. 너 그곳에서 그 영혼들을 세워라. 바울이 말할 때 디도는 싫어요. 내가 왜요? 거절할 수 있었어요. 그러나 그는 거절하지 아니하고 순종하였다는 것이죠. 디도의 모습은 죽기까지 십자가를 지시고 복종하시고 순종하셨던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바울만 하나님을 닮아야 되겠냐는 거예요. 디도만 예수님을 닮아야 되겠냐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닮지 못한 것을 가슴치시고 애통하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들이 디도와 같이 예수님을 닮지 못한 것을 가슴치고 애통하시고 회개하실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마가복음 2장 17절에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다. 병든 자에게야 의원이 쓸데있는 것이다. 내가 의인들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누구를 부르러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바울이 같은 믿음 안에서 참아들 된 사랑하는 디도를 그레데에 남겨놓을 수 있었던 이유는 이러한 예수님의 마음이, 예수님의 심장이, 예수님의 생명이 누구에게 있었기 때문에? 바울에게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디도 역시 그레데에 남을 수 있었던 이유는 예수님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나라는 그냥 세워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주님의 마음으로 세워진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바울에게 임했던, 디도에게 부으셨던 그리스도의 생명을 다시 한번 나에게, 우리 행복한교회, 우리 가정에 충만하게 부어주시어서 먼저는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게 하시고 이제는 나를 통해, 우리 가정을 통해, 우리 행복한 교회를 통해 우리 두신 자리에서 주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기를 꿈꾸며 기도하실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그런데 더욱 놀라운 사실은 말이죠. 그 악하고 게으르고 패역했던 그레데에 부어졌던 그 은혜와 희생과 사랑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아직도 여전히 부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이 놀랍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그레데인이라는 사실을 아십니까? 내가 그레데인이라는 거예요. 이 세상이 그레데가 아니고 내 마음 땅이 그레데이고 내 옆 사람이 그레데인이 아니고 내가 바로 하나님 앞에서 그레데인 되었다는 사실을 먼저 깨달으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름이 사모가 아까 대표 기도하면서 다 스포해버렸어요.
아멘.
내가 그레데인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늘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을 추구하는 거짓말쟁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지각이 있어서 영적인 일과 육적인 일을 분별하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로 행해야 되는데 전혀 분별함이 없이 내 육신이 이끄는 대로 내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악한 짐승, 내 배만 위하는 게으름쟁이, 내 육신만을 위하는, 내 안위만을 위하는, 나만을 위하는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 된 것이 아니라 나만을 위하는 게으름쟁이. 누굽니까? 누구예요? 너가 아니라, 누군가가 아니라 바로 내가 그레데인 되었다는 사실을 이 시간에 먼저 고백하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악하고 게으르고 거짓된 참으로 그레데 같은 우리 심령에 하나님께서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명으로 보내시고 우리 안에 남겨두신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를 지시기까지 순종하신 우리 주님께서는 오늘도 우리 안에서 세우시는 역사를 그치지 않고 계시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를 세워주고 계신 거예요. 우리를 그레데인같이 넘어질 수밖에 없고 그레데인같이 악하고 추하고 부정한 나를 오늘도 사랑하시고 오늘도 말씀으로 세우시고 오늘도 믿음으로 세우시고 오늘도 예배를 통해 세우고 계시는 내 안에 디도 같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제가 한 가지 물어볼게요. 이 악하고 게으르고 거짓말쟁이들이 가득했던 그레데에서 디도의 사역이 실패했을까요? 성공했을까요? 어땠을 것 같으세요? 성공했을 것 같다 하시는 분. 그러면 실패했을 것 같다 하시는 분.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소신 있게 들어보세요. 자, 성공했을 것 같다고 여기시는 분.
디도의 사역이 성공한 것처럼 오늘 우리 안에서 그리스도의 사역은 반드시 성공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주님.
설령 디도가 실패하였을지라도 우리 주님은 우리 안에서 절대 실패하지 않으시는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님, 오늘도 악한 그레데 같은 내 마음, 내 마음 땅에 사랑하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오늘도 나를 세우고 계시고 결코 실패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착한 일을 내 안에서 이어가고 계시는 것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주님 앞에 감사로 영광 돌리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이제 그레데 같은 우리 마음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또 남겨두신 우리 하나님은 이 그레데 같은 세상, 이 그레데인들이 우글대어지는 이 세상에 누구를 보내시고 누구를 남겨두기 원하시겠습니까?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보내신 것처럼 이제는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디도가 되어서 남아질 차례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내 안에 주님 오시는 건 괜찮은데 내가 나가는 건 싫어. 나 두신 자리가 그레데라는 거예요. 나에게 붙이신 사람이 그레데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반문할 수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 기왕이면 나를 베레아에 두시지 왜 그레데에 두세요? 아, 난 그레데 싫어요. 난 그레데에 있기 싫어요. 난 그레데인 같은 사람 만나기 싫어요. 내 마음이 그레데 같고 내 마음 땅은 그레데인 같을지라도 정작 나는 그레데에 있기 싫고 나는 그레데인들을 만나기 싫은 것이 또 이기적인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를 그레데 같은 세상에 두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원래 내가 먼저 그레데 사람 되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3장 3절을 보시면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누굽니까? 나라는 거예요. 내가 먼저 그레데인 되었다라는 거예요. 내가 먼저 그레데 사람 되어서 정신 차리고 보니까 그레데에 있는 것이지. 아마 내가 베레아 사람이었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베레아에 두셨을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그레데에 있는 것을 하나님 원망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왜 나를 그레데에 두셨느냐? 왜 나를 오늘 그레데인과 같이 거짓말쟁이들에게 붙이시고 악한 사람에게 붙이시고 게으른 사람에게 나를 붙이셨냐 원망하기 전에, 불평하기 전에 하늘 보좌 버리시고 말없이 그레데인 같은 내 마음에 찾아오신 주님을 먼저 생각하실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는 닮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하여 바울에게 그리고 디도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주셔서 그들이 그 악한 자들을, 그 거짓말쟁이들을, 그 게으름뱅이들을 세워주는 자가 되게 하신 것과 같이 오늘도 하나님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부어주시어서 넘치도록 부어주시어서 이제는 나를 두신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일꾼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내 안에 먼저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셔야 됩니다. 내 안에 먼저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셔야 됩니다. 사랑과 평강과 희락과 기쁨이 내 안에서부터 먼저 세워지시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의 마음이 우리에게 부어지셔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님, 내 안에 그리스도의 영을 부으시고 그리스도의 생명을 부으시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부어주시어서 내 육체의 만족과 유익과 안위와 정욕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주시는 은혜 안에서 지족하면서 감사하면서 평강을 누리는 주님의 나라가 내 안에서 먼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이제 그리스도의 마음을 부어 주시어서 성소에서 물이 흘러 닿는 곳마다 살아나는 역사가 있었던 것 같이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이제는 넘치고 흘러서 내가 가는 곳마다, 내가 닿는 곳마다, 내가 말하는 곳마다, 내 눈길이 내 손길이 닿는 곳마다 주님의 영으로 살아나는 역사 있도록 나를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셔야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행복한 교회를 이곳에 세우신 이유가 무엇이겠어요? 정말 그레데 같은 이곳에 세우신 것을 우리는 불평할 때가 아니에요. 이 그레데와 같은 황무한 곳이 행복한 교회를 통해 세워지기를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셔야 될 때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들의 가정을 통해서 우리들의 사업장에, 우리들의 직장에 놔두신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화평이, 기쁨이, 평강이, 주님을 아는 믿음이 세워지기를 위해서 이제 우리는 기도로 나아가셔야 될 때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것이 우리를 이 세상 가운데 남겨두신 이유라는 거예요. 그냥 정욕대로 구하면서 잘 먹고 잘 살고 누리라고 우리를 이 땅에 남겨두신 것이 아니라 주님의 생명으로 구원하셨으면서 우리를 하늘로 부르지 않으시고 여전히 이 땅에서의 삶을 이어가게 하신 이유는 우리가 살아있는 한 우리 두신 자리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열매 맺으라고 우리를 이곳에 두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합니다. 그레데를 세우기 위해서, 악하고 게으르고 거짓된 그레데를 세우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을 남겨두었다라는 거예요. 그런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마귀 권세에 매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다시 믿음 가운데 새 생명 가운데 세워주기 위해서 하나님의 참자녀로 다시 세움받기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에 남겨두셨다라는 그 사실에 감사로 영광 돌리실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참자녀가 되셨다라면 그것으로만 만족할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넘치도록 사모하시고 구하심으로 말미암아, 힘입음으로 말미암아 나를 두신 그레데와 같은 세상, 나를 만나게 하신 그레데인 같은 사람, 그 사람들이, 그 영혼들이 세워질 수 있기를 위해서 늘 주님의 마음을 구하시면서 힘써 부르짖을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성령 충만의 도우심과 능력을 우리가 부르짖음으로 간구하셔서 우리 두신 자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실 수 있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복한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들으신 말씀 생각하시면서 우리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